네, 다시금 가을다운 쌀쌀한 날씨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밤사이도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와 내일 아침에는 오늘보다 더 쌀쌀해집니다. 출근길 대관령의 기온이 영하 2도, 양주가 영하 1도 등으로 이 지도에 짙은 색으로 표시된 경기 동부와 강원 내륙 등 동쪽 내륙을 중심으로 0도 안팎을 보이겠고요. 서울도 4도로 오늘보다 5도가량 낮아지겠습니다. 수능일이 있는 이번 주 날씨 변덕은 크지 않습니다. 수능 당일에도 대체로 맑기만 하겠는데요. 다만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10도 이상으로 다소 크게 벌어지니까요. 입고 벗게 편한 옷차림으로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. 내일 오후부터 밤 사이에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에는 1mm 안팎의 비가, 그 밖의 중부지방은 빗방울이 떨어지겠는데요. 내리는 양이 적어도 곳에 따라 바람이 강할 수 있겠습니다. 반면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종일 맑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은 오늘보다 2도에서 7도가량 낮습니다. 서울 4도, 춘천 0도, 대구 5도를 보이겠고요. 낮 최고 기온은 서울 14도, 광주 16도, 부산 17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. 이번 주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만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